반갑습니다. 죽은 계좌도 살려드리는 불사조입니다. 자, 여러분 월요일 아침 장 열렸죠? 시장 보고 계시나요? 지금 에코프로 와 분위기 진짜 미쳤습니다. 제가 지난주 지지난주부터 뭐라고 했습니까? 에코프로 심상치 않다고, 지금 수급의 꼬임이 풀리고 있다고 목이 터져라 말씀을 드렸죠. 제 말 듣고 미리 타신 분들 지금 계좌 보면서 웃고 계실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지금 웃을 때가 아니에요. 이거 지금 시작에 불과하고요. 제가 감히 말씀드립니다. 지금 이 기세, 지금 이 흐름이라면은 에코프로 단기 반등 20만원? 아니요, 다 소박한 소리고요. 개미들이 난 소리입니다. 저는 무조건 전고점 뚫고 여기 역사적 신고가 30만원 이상 그냥 간다고 봅니다. 오늘 영상 이 코스닥의 역사가 바뀌는 이 시점에서 우리가 어떻게 떼돈을 벌어야 하는지 그 돈의 지도를 펼쳐드릴 거예요. 그냥 대충 좋다가 아니고 왜 지금이 아니면은 평생 후회할 기회인지 머리에 아주 때려 박아드릴게요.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우리 에코프로 주주님들, 그리고 다가올 코스닥 3000 시대의 주인공이 되실 분들, 우리 기 한번 제대로 모으고 갈게요. 지금 바로 영상 하단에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댓글에다가 에코프로 파이팅! 에코프로 30만원 가자! 한 번씩만 댓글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그 뜨거운 염원이 모여야지 세력들도 눈치 보면서 더 빠르게 더 높게 올립니다. 자, 댓글 달아주셨죠? 지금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그리고 본격적인 이야기 전에 이것만 보고 가실게요. 제가 2주 전이죠? 요날 1월 11일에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게 이때만 해도 다들 반도체랑 physical AI만 엄청 보고 계셨거든요. 근데 지금 바닥 반도체 저항은 여기라고 먼저 말씀드렸어요. 반도체 physical AI 돈 빠져나오면은 에코프로로 온다고 말씀드렸죠. 이때 주가가 10만원 아니었어요. 92,000원이었습니다. 이때요, 이때였는데 기가 막히게 올랐죠. 자랑하려고 말씀드린 게 아니고 그때 제 말 듣고 사신 분들은, 미리 모으셨던 분들은 이미 축제 중인데 막 의심하고 안 사신 분들은 좀 땅을 치고 후회하고 계시잖아요. 오늘 영상 올려드린 이유가 뭐겠습니까? 더 간다는 거예요. 지금 뭐 12만원 이제 다시 저항대 여기 왔잖아요. 이것도 나중에 보면 발바닥이라는 거예요. 일전에 놓치신 분들 이번 버스는 절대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여러분 제가 뭐 옛날 이야기 좀 하나 해드릴게요. 이 이야기 들으면은 조금 소름 돋을 거예요. 기억나실 거예요. 예전에 과거에 모 대통령 시절에 정부에서, 그러니까 대통령이 그랬어요. 지금 집 사라. 빚내서 집 사라. 집 살 기회다. 막 대출이고 뭐고 다 열어줬거든요. 규제도 다 풀고 집 사라고 아주 등 떠밀었어요. 그때 사람들 반응이 막 정부에서 투기 조장한다. 아유, 지금 뭐 서울 뭐 그때 뭐 서울 뭐 전세 평균 2억 3억 할 때였는데 미쳤다. 이거 어떻게 들어가냐. 폭락한다면서 욕했어요. 정부 정책 비웃었죠. 근데 그래? 욕 먹으면서 집 샀던 사람도 있어요. 지금 어떻게 됐을까요? 말 안 해도 아시죠? 다 부자 됐습니다. 자산이 몇 배가 늘어났어요. 그때 반대로 정부 말 안 듣고 안 믿고 안 듣고 폭락론 믿고 버티던 분들은 지금 안타깝지만 벼락거지 소리 들으면서 지금도 전세살이 하고 계세요. 그러니까 제가 주식방송에서 왜 뜬금없이 부동산 이야기를 하느냐. 자본주의 시장에서 역사는 어떻게 돼요? 항상 반복이 돼요. 소름 돋게 반복이 됩니다. 자, 지금 정부 이재명 대통령 있잖아요. 이 사람을 정치적으로 지지를 하든 반대를 하든 그건 여러분의 자유예요. 제가 이 얘기를 하려는 게 아니고 투표장에서 하시면 되고, 우리 주식쟁이들은 지금 뭐 봐야 돼요? 이 사람이 주식에 진심이냐 아니냐, 정부에서 지금 어디로 돈을 몰아주고 있느냐, 어떻게 기회를 주고 있느냐, 이것만 보시면 돼요. 자, 지금 대통령 이재명 대통령도 다들 아실 거예요. 개미 출신이에요. 양복만 입고 변호사만 하던 사람이 아니고 이 사람도 주식창 켜놓고 단타도 쳐보고 주식하다가 깡통도 쳐보고 파라벌 계좌 보면서 밤새 소주도 때려본 사람이에요. 그래서 지금 대통령이 적어도 대한민국 주식시장이 뭐가 문제인지, 코리아 디스카운트가 왜 생기는지, 개미들이 왜 맨날 털리는지 뼛속 깊이 잘 아는 사람이에요. 안다는 말이에요, 이 사람. 그래서 지금 정부에서 내세우는 게 뭐예요? 처음에 코스피 5000 시대 열겠다. 어떻게 해요? 열렸죠. 과정 이런 걸 얘기하는 게 아니고 연다고 했어요. 열렸어요. 그리고 그 다음 뭐예요? 코스닥 3000 시대 열겠다는 겁니다. 자, 집값도 오르고 짜장면 값도 오르고 담배값, 술값은 아직 안 올랐어요. 어쨌든 물가 다 올랐죠. 근데 주식만 제자리인 게 말이 되나요? 이거는 국가적인 자존심 문제입니다. 그래서 정부에서 작정하고 얘기했잖아요. 우리 이번에 주가 부양하겠습니다. 기업 value 시키겠습니다. 뭐 세금 깎아주겠습니다. 등등 판을 깔았어요. 이럴 때 야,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지 마. 한국 주식이 되겠어? 국장 탈출은 지능순이야 라고 떠들어대는 인간들 의심하는 거는 과거에 집 사라고 할 때 안 사고 버티던 거랑 똑같은 거예요. 나중에 코스닥 3000 가고 에코프로 50만원 갔을 때 아, 그때 불사조 말 한번 들어볼 거라고 땅을 치고 후회하실 거예요. 여러분, 형님들, 누님들, 정부에서 리딩을 하면은 우리는 그냥 조용히 따라가서 수익만 챙겨 나오면 되는 거예요. 그게 진짜 똑똑한 투자자고 부자가 되는 길이라는 겁니다. 자, 보이시죠? 오늘 드디어 코스닥이 1000포인트 넘었어요. 1000스닥을 드디어 찍었어요. 박수 한번 칠게요. 근데 정부에서 3000을 질러놨거든요. 3000스닥 간다고? 갈 길이 멀었어요. 먹을 구간이 많아요. 그러면 여기서 아주 단순하지만 기관들만 하는 비밀 공식 하나 알려드릴게요. 자, 코스닥 지수가 3000을 가려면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시총 뭐 한 1000억짜리 잡주들 100개가 상한가 가면 될까요? 절대 안 돼요. 티도 안 나요. 지수를 끌어올리려면은 덩치가 큰 대장주들이 움직여줘야 돼요. 코스닥 대장 누굽니까? 알테오젠, 에코프로 형제들이잖아요. 에코프로가 가줘야지 코스닥 3000도 간다는 얘기예요. 단순히 인기의 문제가 아니고 시스템의 문제라는 겁니다. 여러분 ETF 아실 거예요. 패시브 자금. 외국인 기관들 운영하는 이런 거대한 패시브 자금들은 사람이 매매하는 게 아니고 기본적으로 프로그램들이 기계적으로 매매를 해요. 뭔 소리냐? 코스닥 지수가 오르면은 지수를 추종하는 펀드들은 무조건 시가총액 비중대로 주식을 담거든요. 코스닥에서 비중 제일 큰 게 뭐예요? 얘잖아요. 지수가 2000 가고 3000 가는 동안 수조 원의 자금들은 기계적으로 강제로 에코프로를 사들일 수밖에 없어요. 이걸 뭐 패시브 효과라고 하는데 지금 외국인 기관 수급 외국인 좀 팔았네. 어쨌든 기관 들어오고 있잖아요. 수급 들어오는 게 기관이 돈이 썩어나서 고점인데 누가 봤을 때 여기 고점으로 볼 수 있잖아요. 근데 얘네가 돈이 썩어나서 에코프로를 살까요? 아니에요. 정부의 의지를 확실하게 읽었고 지수가 올라갈 걸 아니까 시스템적으로 미리 물량을 확보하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너무 많이 오른 거 아니냐? 저번 주에도 같은 말 나왔거든요. 오늘 지금 15% 13% 왔다 갔다 하고 있죠. 무겁지 않냐? 걱정하지 마세요. 정부가 밀어주고 지수가 끌어당기고 프로그램이 사주는 종목은 전고점 30만원 아니요. 그냥 지나가는, 뚫고 지나가는 휴게소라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우리 2차전지 얘기하면 맨날 나오는 얘기가 뭐예요? 전기차만 쳐다보잖아요. 전기차 안 팔린다는데 하시는 분들 계세요. 근데 뭐 작년까진 그랬어요. 그걸 chasm이라, 전기차 chasm이라고 하는데 신기술이 대중화되기 전에 겪는 일시적인 침체기거든요. 근데 지금 글로벌 데이터 보면은 미, 중, 유럽 전기차 판매량 급등은 하고 있어요. 테슬라 실적 어닝 서프라이즈 나오고 있죠. 현대차 공장 풀가동 중이에요. chasm은 이미 끝났어요. 그러니까 실적의 시간이거든요. 주가 1년 동안 많이 빠졌어요. 거품 빠질 거 다 빠졌습니다. 악재는 해소가 됐고 호재만 남은 상황에서 정부 정책이라는 강력한 엔진까지 달았고 전기차가 끝이 아니에요. 로봇도 결국에 배터리 달고 일해야죠. 놀려고 만드는 거 아니잖아요. 일하라고 만드는 건데, 뭐 자세한 이야기 이거는 나중에 한 번 더 다뤄드릴 건데, 어쨌든 로봇 시장이 커지면은 2차전지 시장도 당연히 커질 수밖에 없다. 근데 이 완벽한 타이밍에 주식 안 산다? 죄송한데 주식 접으란 얘기랑 똑같아요. 지금은 공포를 살 때가 아니고 탐욕을 부려야 돼요. 탐욕. 그러면은 여기서 현실적인 고민이 생깁니다. 아유, 불사조님 말은 맞는데 에코프로 좋은 거 알겠는데 근데 시총이 좀 크잖아요. 지금 대불장이고 엄청나게 뭐 순환매도 빨리 돌고 있는데 이 종목으로 2배 3배 갈 것 같긴 한데 좀 느리지 않을까요? 저는 좀 시드가 작아서 좀 빨리빨리 불리고 싶어요. 맞습니다. 예리한 지적이에요. 대형주는 안정적이지만 무겁고 중소형주는 빠르지만 조금 위험성이 동반하죠. 그래서 제가 전략을 짜드리는 게 5대5로 가는 겁니다. 황금 분할 전략이고요. 여러분의 소중한 시드 딱 반으로 나누세요. 첫 번째 50%는 얘는 에코프로 삽니다. 절반은. 그리고 얘는 이제 우리의 중심축이 돼줄 거예요. 코스닥 지수 올라가는 만큼 정부가 밀어주는 만큼 아주 든든하고 안정적으로 수익을 깔고 갈 거예요. 밤에 발 뻗고 잘 수 있는 종목이 하나 정도는 있어줘야죠. 듬직한 형님이 하나 있어줘야죠. 그리고 나머지 50%는 어디 쓰느냐? 여기서 바로 인생 역전이 나와요. 에코프로가 10% 오를 때 옆에서 막 30%, 40%, 50% 폭등해줄 낙수효과 히든주에 태우는 겁니다. 제가 말씀드린 히든주 같은 경우에 그냥 뭐 단순히 가벼워서 펄펄 날아다니는 잡주가 아니에요. 그런 거 추천하면 저희 채널이 명색이 투자왕인데 간판 내려야죠. 확실한 상승 명분이 있는 진짜 배기 알짜 종목이에요. 이번 종목 기대되는, 아니 사야 하는 결정적인 이유 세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자, 에코프로가 이제 공장 짓고 일을 더 많이 생산을 많이 하면 할수록 돈방석에 앉아요. 에코프로가 코스닥 3000 가고 주가 30만원 가려면 뭐 해야 돼요? 많이 팔아야죠. 배터리 많이 팔아야죠. 공장 짓고 생산을 늘려야죠. 그러면은 이렇게 생산할 때 에코프로는 돈을 쓰지만 이 히든주 같은 경우에는 에코프로가 쓰는 그 천문학적인 돈을 매출로 그대로 빨아들여요. 이거를 이제 설비 투자의 수혜라고 하는데 엄청나게 빨아들입니다. 두 번째는 슈퍼 을이에요. 보통 납품업체가 을이라서 눈치를 보는데 이 회사는 좀 달라요. 전 세계에서 이 기술을 완벽하게 구현하는 회사가 딱 두 곳뿐이에요. 에코프로가 아니라 전 세계 배터리 회사들이 제발 물건 좀 달라고 줄 서 있는 회사입니다. 영업이익률 어마어마해요. 부르는 게 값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이게 중요한 게 아, 정말 중요해요. 잘 들으세요. 국산화 정책의 황태자예요. 제가 아까 대통령이 주식 잘한다고 했죠. 현 정부에서 가장 강조하는 게 소부장, 기술 독립이에요. 기술 독립, 국산화. 언제까지 중국산 소재 쓸 거냐, 우리 기술로 만들자, 이거잖아요. 지금 에코프로가 쓰는 핵심 소재 중에 아직까지도 중국에 대한 의존도가 높은 게 있습니다. 근데 이 기업이 그거를 국산화에 성공을 했어요. 심지어 삼성전자조차 몇 년을 매달리다가 포기했던 기술을 이 중소기업이 해냈습니다. 정부에서 가만히 있어요? 뭐 해줘요? 보조금, 세금 깎아주고 정책자금 몰빵해줍니다. 다 해줘요. 즉 정부 정책의 수혜를 이렇게 직통으로 받는 거는 에코프로가 아니라 이 독보적인 기술력을 가진 이 소재의 기업이라는 거예요. 에코프로가 막 30만원, 40만원, 50만원 올라갈 때 이 기업은 실적 터지고 수주 터지고 정책 자금 터지면서 주가는 2배, 3배 아니 그 이상 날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 정리할게요. 지금 주식시장 물 들어올 때 노져야 됩니다. 정부에서 멍석 깔아주고 코스닥 3천 가자고 지금 등 떠밀고 있어요. 이런 역대급 불장에 손가락만 빨고 계실 거예요. 부자 되는 사람이랑 가난한 사람의 차이는 딱 하나예요. 가난한 사람은 의심만 하다가 기회를 날려버립니다. 부자는 확신을 가지고 기회에 올라타요. 과거에 집값 폭등할 때 남들을 돈 벌 때 배 아파했던 기억, 그때 살 걸 할 걸 하던 그 지긋지긋한 후회, 이제는 지우셔야죠. 이번에 주식으로 이번 히든주로 확실하게 기회 잡으셔야죠. 자, 오늘 제가 말씀드린 에코프로 이제 뭐 30만원 돌파 시점, 그리고 정확한 매도 타이밍, 그리고 에코프로의 상승 시 2배, 3배 이상을 더 터져줄 정부 정책 수혜 히든주, 2차전지 히든주고요. 이 두 가지는 제가 밤새워 분석한 자료로 딱 만들어 놨습니다. 지금 영상의 상단에 제 번호 보이실 거예요. 010-8697-0475 번호로 문자 7 딱 한 글자만 남겨놓으시면은 첫 번째, 에코프로를 어떻게 대응해서 언제 사서 언제 팔아야 될지, 기존 주주분들 불타기 타점, 신규 예비 주주분들 신규 매수 타점 확실하게 잡아드립니다. 그 이후에 세력들이 목표로 하는 1차, 2차 진짜 목표가 다 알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제2의 에코프로 정부정책 히든주입니다. 삼성전자도 탐냈어요. 독점 기술이 있고 국산화 정책 아무튼 밀어줘요. 죽여줍니다. 이런 정보 100% 무료로 보내드릴 거예요. 문자 메시지로 딱 7 한 글자만 남겨놓으세요. 7. 구독, 좋아요만 받을 거고, 그리고 저한테 뭔가 좀 힘을 실어주고 싶다 하시면은 댓글로 불사조 화이팅, 에코프로 화이팅, 에코프로 가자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자, 여러분이 지금 대통령을 지지를 하든 안 하든 상관없습니다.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우리는 그저 이 거대한 돈의 흐름에 올라타서 내 계좌 불리고 내 가족들 맛있는 거 사주면은 그게 애국이고 그게 성공입니다. 망설이지 마세요. 고민하는 순간 에코프로는 전고점 뚫으러 갑니다. 지금 바로 문자 주시고 이번 불장의 대불장의 주인공이 되세요. 지금까지 불사조였습니다. 에코프로 30만원 가자! 감사합니다.